민정이 이미 왔는데 너무 안 찍었다. 박민정이 준비한 옷. 그리고 손님이 왔는데
내가 손질할 거야.
<laughs> 손님한테 손질시키기.
불도 안 켜주기.
불도 안 켜줘.
You, it's a big
두 개 챙겼어. 가디건이랑
잠시만, 나 너무 귀여워.
제발. 경량 패딩도 하나 챙길까?
나락도 락이다.
락이다.
자, 그러면 외치시다. 하나, 둘, 셋, 무사고.
자,
하나, 둘, 셋, 무사고!
코로나
<laughs> 지도 웃겨.
너무 재밌지 않아?
<laughs> 졸라 싫어해.
바들바들 떨리는 MG샵.
굿바이.
야, 근데 이렇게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
뭐하?
2시 51분인데 드디어 주차할 곳을 찾았다.
하면 안 되겠지?
이거 들고 찍어야지 간지지.
귀여워.
아, 부랴부랴 다 들고.
영상이라 근데. 웬일이 펼쳐질 것 같은 지아.
뭐야?
빵만 있다면 웬만한 슬픔을 견딜 수 있어.
내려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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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도 한번 해볼 기회를 준다.
좋겠어.
그냥 가볍게 이렇게 쥐면
내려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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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해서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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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짱 신기.
드디어
갑자기 신나. 와버렸어.
갑자기 재밌겠어. 노래 소리가 점점
갑자기 신나.
원래 이럴 때가 제일 기분 좋은 거 알지?
우리는 앉았는데 생각보다 좋은 자리에 앉아서
오는 시간이 조금 필요해요. 예. 날 더운데 괜찮으시죠? 예. 좋습니다.
아, 코딱지 파고 있어.
자, 오늘 사실 얘는 아티스트다.
딸기도 진짜 맛있다.
가서 줄게.
Me, look at me.
나를 바라봐.
아니 언니 그거 알아?
뚜둔 딴딴딴. 뚜둔 뜬뜬뜬. 뚜둔 뜬뜬뜬.
어, 뒤에 저, 오.
뒤에 보인다. 가려. 절대 가려.
어, 귀걸이 하나 뜯겼어.
나 가사 몰라. 내 예지나랑 이게 잘 맞아.
어려워. 뭐지? 말을 안 들어. 한 어머머, 박자 못 맞추시는 분들이. 특별해지는 이 순간.
예진아 겨드랑이 공중 간지럽히기 챌린지.
예진아는 안 닿여도 간지러워해.
한 번만 해보자. 만세 해봐.
하나, 둘, 셋, 만세.
만세.
<laughs>
간지럽혀서
난 안 간지러워.
이걸 주는 예진. 이게 지금
춥다고 했는데 애기였죠.
말이 돼 이게? 내 어깨가. 야, 너 이봐 씨.
어? 근데 너무 찍었다. 안 보여. 어떡하냐. 기획자 혼날 듯.
이게 뭐지?
에, 안, 뭐, 거의 한 4분의 1밖에 안 보이는데?
여초콘에 있는 사람들은 어디 사는지도 모를 듯.
어쨌든 드론쇼임.
어쨌든.
페스티벌 이런 건 밤이 좋더라. 약간 마지막 가수 할 때.
누웠다. 요거 장갑 끼고 준비 다 해놨는데 갑자기 불꽃쇼 한다 그래가지고.
아, 제발 제발.
와, 야, 한다 그냥 갑자기. 아우, 놀래라. 우와.
와! 우와. 대전 진짜 돈 많이 썼네.
야, 싸주래.
기다리고 있어.
뭐. 겉절이 제있어.
한입 크게 간다잉. 간다잉.
자, 이거 먹고 집까지 잘 가보도록 합시다.
내 라식한 눈. 루시를 보여줘.
입덕한 예진아. 바이올린 왜 이렇게 멋있나요?
별로야 내 맘속에 별로.
Unbeliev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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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이.
아, 개부럽다.
우와, 대박이다.
와,
우와, 무릎 꿇었다.
무릎 꿇었어.
무릎 꿇었어. 미쳤어.
건강에 안 좋으니까 걱정인 거지.
네.
좋았던 거야.
결국은 말이 맞네. 우와, 멋있어.
아, 셔틀 기다리는데 저 너무 졸리다. 좀 자야겠다. 서서. 어떻게 저런 깨진 거를 이렇게 잘 볼까? 이렇게 깨져가지고.
대충 살자. 랩으로
대충 살짝 랩으로 이렇게 싼 애처럼.
싸서.
여기 스원스 팬 2명 있어.
우리 세계에서는 너무 유명하지.
아, 진짜?
인사해라.
이게 독사 두 마리를 다 데리고 다니시거든, 승원스가.
근데 그 손에다가 뭐 끼워놨거든.
아.
개웃겨 이거.
인사.
인사할 때 어떻게 한다고? 인사할 때 뭐 어떻게 한다고?
같이 하자.
인사해라.
이렇게.
아니 근데 뭐 이제 놔 그건 뭔데?
K 목례. 새학기 친구 사귀는 법.
어.
안녕, 반가워. 너랑 나랑 you and me. 이제 너.
깔아 이게.
아니 뭐 도라이세요?
이제 너.
그거 있잖아.
나 도라이라 생각하지 마. 난 다분히 정상적이고 여름에 갔다가 <laughs> 평범해. 나 정말로 평범해.
아, 맞아, 맞아. 맞아. 난 정말 평범해. 그 공감송도 있어.
맞아. 공감?
아니 뭐 그것도 있잖아. 재수 누가 하냐고요?
어?
뭐 재수.
몰라, 그건 몰라.
Retry. 란 뜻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다시 시도하다. 맞아요. 저 재수예요. <laughs> 재수 열차가 <laughs> 재수 열차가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재수 열차를 탔습니다. 난 그거 청하.
똥땅땅 똥땅땅 똥땅.
해금이다, 해금. 끝.
뭐 이렇게 할 거야.
맞네.
2시간 기다려서 탈출 성공!
기다려서 2시간. 아니 이거 아, 야, 나 진짜 지금 잠 와가지고 거의 잠깐 잤는데 이거 먹어야겠는데? 두 번째 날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얘들아, 우리 오늘 싸우지 말자. 하나, 둘, 셋, 싸우지 말자!
눈 감고도 갑니다.
낮잠을 좀 자볼게요.
똑같아, 진짜. 아니, 우리 자리 너무 잘 잡아가지고 기분 너무 좋은데 지금 빵대샷. 이거 말고 더 있음.
더 있음. 미쳤다리요?
응.
미쳤다.
홍차 크루아상.
2차전. 박민정이 열심히 해준 거 잘 먹어보겠습니다.
아침부터. 반갑습니다.
방금 들려드린 곡은 봄의 고백이라는 곡인데요.
어제 드론쇼도 하고 했었거든요. 폐관 7시부터.
와, 나 진짜 개빠순이 같다.
빠순이를 무시해?
빠순이를 무시해?
빠순이를 무시해?
언니 일로 봐봐, 둘 다. 라쿠나랑 한 컷.
마무노포. 마무노포 주는데?
사실 내겐 아무 일도 없겠지만 사랑은 그저 단어일 뿐이야. 내 마음을 표현할 수 없어서 나의 전부를, 나의 모든 걸, 나의 여름을 사랑이란 말에 담는 게 아쉬울 뿐이야.
아니야, 널 차가 부서질 듯 흔들려도 난 준비가 됐어. 넌 너를 끌어안지만 우린 타오를 거야. 손댈 수 없을 만큼 뜨거워진 날 데려가 줄래. 없었던 거야. 나를 사랑했지만 우린 미친 게 아니야. 널 차가 부서질 듯 흔들려도 난 준비가 됐어. 넌 너를 끌어안지만 우린 타오를 거야. 손댈 수 없을 만큼 뜨거워진 날 데려가 줄래.
다시 봐. 눈 똑바로 뜨란 말이야.
I'm crazy on you and I mad on you. 여러분 다 같이 크게 부르는 거예요. 한 번 더. I'm crazy. 더 크게. I'm crazy on you and I mad on myself. 그대의 사랑을 내게 전부 보여줘요. 기타의 정민아.
잘가 박민주왕.
잘 가. 인사해라.
라쿠나 화이팅! 자, 라쿠나가 나왔고요. 와, 열광하는 라쿠나 팬. 여기 라쿠나가 있다고 하네요.
내리시네요, 내리시네요.
아, 못 내려요. 아, 못 내리신다고 합니다.
내려봐라.
앞으로 나오지 말고 이것만 유지해주세요.
잘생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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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라쿠나 화이팅!
오, 너무 신기해. 어머머머머머머.
안녕하세요.
어머머머머머머, 얘들아. 어머머머.
너무 신기해요, 지금. 알러지 조심하세요.
우와.
우와, 편지를 다 받아가고 계시네요. 대단하십니다. 오, 라쿠나 여러분, 파이팅합니다.
우와, 너무 신기해. 와, 다 받아주신다, 편지. 와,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이런 것도 몰랐네.
저희 오늘 색깔이 이래가지고 약간 유세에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자, 돌아갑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는 다른 사람은 못 볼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혼자 있고 싶다면 사라질게. 말만 해 원한다면 죽어줄게. 하루 종일 내가 하루 종일 누가 내가 사랑했어 그래 날 좋아해 네가 원래 그래 난 진짜
이 주변에 나만 가사를 알아서 나만 노래 불러.
영화를 보자 할까 시시하진 않을까. 너의 그 목소리에 설레는 맘 좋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뛰는 심장이 두근거려. 한 정거장 더 가서 내릴래요. 같은 날.
출근하는 예진아. 좀 낯설다, 예진아.
우산이 어딨지?
우산 찾다가 시간 다 하겠다.